태안 대표 관광지 만리포, 인근 펜션단지 주차장이 텅 비어 있습니다. 성수기만큼은 아니더라도 적지 않게 이어지던 관광객의 발길이 아예 끊긴 겁니다. 기존 예약은 대부분 취소됐습니다.
하, 큰일이에요. 이거 빨리 어떻게 어, 수습이 되든가 어, 무슨 뭔가가 돼야지. 이 지역에 있는 모든 펜션뿐만 아니라 숙박업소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거의 다 해약된 상태예요. 특히 단체는 거의 백 퍼센트 해약됐고, 이 가족들 단위로 했던 그런 것까지 지금 다 해약되는 추세예요. 지금 예약 테이블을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전멸이에요.
시내 음식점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주민들이 외출을 꺼리면서 분위기는 썰렁하기만 합니다. 단체 손님의 경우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.
이월 오일 날 한 삼십 명 예약이 됐었고요. 그 다음에 저 이월 구일 날 우리 봉사단체가 있는데 청년회 장년회에서 에, 음식을 한 백 명분을 제가 주문을 받았었습니다. 근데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 행사가 취소가 됐고 또 저녁 일곱 시 정도 되면은 유동인구가 뚝 떨어졌습니다. 현재 떨어져 가지고 평소에 몇 팀씩 들어오던 손님들도 또 없고.
상황이 이렇자 지자체는 골목상권 활성화에 나섰습니다. 태안군의 경우 충남에서 처음으로 구내식당 운영을 전면 중단했습니다. 그동안 이곳에서 매일 태안군 직원 오백 명 정도가 점심 식사를 해결해왔습니다. 상권이 침체하면서 우선 이달 말까지는 지역 음식점을 이용하기로 한 겁니다.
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관내 식당들이 많이 어렵다고 해서 시장 경제 살리는 날에 동참하러 나왔습니다.
한산해진 전통시장 살리기에도 나섰습니다.
어, 매주 금요일 날 우리가 어, 시장 활성화 차원에서 어, 단돈 만 원이라도 시장에 가서 우리 공직자들이 어, 물품을 구매하자 그래서 장 보는 날로 정했습니다. 네, 그 부분도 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산군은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을 십 퍼센트 할인하고 감염증 예방을 위한 물품도 지역 업체에서 구매할 예정입니다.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기세가 꺾이지 않으면서 지역 경제를 살리려는 움직임은 점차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.